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5장 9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블레셋 사람들이 쳐올라와서 유다 땅에 진을 치고는 레히 지방을 짓밟았다. 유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무엇 때문에 우리를 치러 올라왔소?" 그들이 대답하였다. "삼손을 잡으러 왔소. 삼손이 우리에게 한 대로 우리도 그에게 갚아주겠소." 그래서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동굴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말하였다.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당신은 잘 알지 않소? 그런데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런 일이 미치게 하오?" 삼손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그들이 나에게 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갚아주었을 뿐이요." 그러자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당신을 묶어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려고 왔소." 삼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렇다면 나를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하시오." 그들은 삼손에게 다짐하였다. "결코 죽이지 않겠소. 우리는 당신을 묶어서 그들에게 넘겨만 주겠소. 결코 우리가 당신을 죽이지는 않겠소." 그리고 그들은 새 밧줄 두 개로 그를 묶어서 바위 동굴에서 데리고 나왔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자 블레셋 사람들이 마주 나오며 그에게 소리를 질렀다. 그때 주님의 영이 그에게 세차게 내리니 그의 팔을 동여 매었던 밧줄이 불에 탄 삼오라기 같이 되어서 팔에서 맥없이 끊어져 나갔다. 마침 삼손은 싱싱한 당나귀 턱뼈 하나가 있는 것을 보고 그것을 손에 집어들고 블레셋 사람 1,000명이나 쳐 죽이고 나서 이렇게 외쳤다. "나귀 턱뼈 하나로 주검을 무더기로 쌓았다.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이나 쳐 죽였다." 이렇게 외치고 나서 삼손은 손에 든 턱뼈를 내던지고 그곳 이름을 라맛레히라고 불렀다. 삼손은 목이 너무 말라서 주님께 부르짖었다. "주님께서 친히 이 크나큰 승리를 주님의 종의 손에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목이 타서 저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붙잡혀 죽어야겠습니까? 하나님이 레위에 있는 한 우묵한 곳을 터지게 하시니 거기에서 물이 솟아나왔다. 삼손이 그 물을 마시자 제정신이 들어 기운을 차렸다. 그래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고 하였는데 오늘날까지도 레히에 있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이 다스리던 시대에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아멘. 삼손과 블레셋 사람들 사이에 복수와 복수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었죠. 삼손은 여우의 꼬리에 횃불을 붙여 농번기 블레셋 사람들의 수확에 큰 피해를 입혔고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아내와 아버지를 살해합니다. 그리고 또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을 개인적 복수를 위해 닥치는 대로 죽이죠.
오늘 본문의 급기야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의 진을 칩니다. 이상합니다. 유다 사람들이 3,000명이나 몰려와서는 블레셋에 대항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삼손을 잡아 넘겨주려고 합니다. 유다인들은 구원받기를 원하는 기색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들은 삼손을 하나님께서 민족 구원을 위하여 보내신 사사라는 인식이 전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보아도 삼손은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려는 열망이 아닌 개인적인 욕구 충족과 더불어 복수를 위해 행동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유다인들은 블레셋에 대한 복종의 증거로 삼손을 새 밧줄로 묶어 그들에게 넘기기로 하죠. 그러나 힘에 자신이 있었던 삼손은 오히려 그 상황을 즐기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밧줄에 묶인 삼손을 보고 소리를 지르며 달려들 때 삼손은 옆에 있던 싱싱한 당나귀 턱뼈를 잡고 즉시 1,000명의 반대자를 물리쳤다고 했어요. 보통 사람이라면 무협영화냐고 하겠지만 하나님의 영이 세차게 임했다는 표현으로 봤을 때 감히 우리가 판단할 수 없겠죠. 싱싱한 당나귀 턱뼈를 잡았다는 말은 삼손이 이번에는 무기로 쓰려고 동물의 시체를 만졌다는 말입니다. 또다시 나실인 서약을 소홀히 했음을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친 영광을 자신에게 돌리고 있었습니다. 16절의 기록에 의하면 삼손은 블레셋 사람 1,000명을 물리치고 나서 스스로 이렇게 외쳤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자신의 영광과 승리감에 취해 있었던 것 같아요. 나귀 턱뼈 하나로 주검을 무더기로 쌓았다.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이나 쳐 죽였다. 그 힘을 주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지 않은 겁니다. 자신이 턱뼈로 얼마나 많은 대적을 죽였는가 하는 만족감에 도취된 듯한 외침이었죠. 자신을 찬양한 겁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위업을 기리기 위해 그 장소를 가리켜 라맛레히라고 불렀는데요. 그 뜻은 턱뼈의 산당이란 뜻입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여호와 샬롬 같은 하나님이 행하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 등의 이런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이룬 업적을 기리는 것에 목적이 있었던 거죠. 뿐만이 아닙니다. 삼손은 지쳐서 목이 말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마치 자신이 필요할 때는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라고 하나님을 찾았지만 물을 찾고 정신이 들자, 즉 위기에서 벗어나자 그는 예전의 태도로 돌변하죠. 삼손은 자신을 소생시킨 샘의 이름을 가리켜 하나님의 이름을 따서 짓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이름을 따서 엔학고레, 즉 부르는 자의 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샘을 주신 하나님이 주인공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라고 외쳤던 자신이 주인공이라는 거죠. 그 이후에도 삼손은 20년을 더 사사로 있었다고 기록해요.
보통 삼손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힘이라는 재능과 은사를 받은 특별한 사람으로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러나 그의 삶에는 보통 사람들은 흉내낼 수도 없는 엄청난 괴력과 승리의 사건들은 있었지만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자기 욕심에 이끌려 시비가 붙어 싸움을 하였거나 개인적인 복수를 위해 싸운 일이었어요. 보통 사사들은 리더십을 발휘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휘하고 함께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장에 나가 승리를 이끌었고 민족을 구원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항상 혼자였죠. 혼자 싸웠습니다. 심지어 유다 사람들을 그를 묶어서 적군에게 내어주기까지 합니다. 그럴 만도 했지요. 그는 민족에 대한 사랑과 사명감으로 그 힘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과 기질과 복수심이 동기가 되어 움직였을 뿐이죠. 그 과정에서 이룬 결과들도 모두 자신의 업적이나 영광으로 돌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중에도 겉은 멀쩡해 보이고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존중하지도 않는 삶으로 일관되는 삶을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설교도 봉사도 이웃사랑도 얼마든지 자신의 영광과 인기를 위해 최선을 다할 수도 있고 엄청난 열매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하시지만 그 모든 일에 대해 자신도 모르게 쓰임을 받고 난 후에 오히려 그 잘못된 동기로 인하여 그 죄로 인해 망할 수도 있는 것이죠. 오늘 삼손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능력이 있고 때로 하나님의 신에 크게 감동되기도 한다고 하여 꼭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은 아닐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자신을 높이는 삶을 힘써 거절하고 겸손한 자리로 내려와야 하죠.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도록 겸손히 행하시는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하루를 살면서 업적과 열매와 승리에 도취하여 그 동기가 어디서부터 온 것인지를 점검하지도 않는 잘못을 범하지 않게 되길 원합니다. 저희를 가르치시고 높아진 마음을 낮추셔서 우리 자신이 아닌 오직 주님을 높이는 마땅하고 지혜로운 삶이 되게 하옵소서. 진정한 열매를 맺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